이천이십사 년 우리 호산나교회는 성령의 감동으로 선한 영향력으로 새해를 맞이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새롭게 변화하자.
새롭게 변화하자. 함께 모이는 공동체 모임과 예배, 다락방, 훈련에 성령의 새 술이 부어져 세상과는 구별되고 말씀으로 새롭게 결단하며 도전하는 시간이 도래할 것입니다. 주일 예배와 수요 예배, 새벽 기도회, 미스바 중보 기도회, 목요 기도회와 금요 성령 기도회에 임하실 뜨거운 성령의 은혜를 사모합니다.
아름답게 세우자.
아름답게 세우자. 주님의 몸된 교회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가 머리가 되어 교구 공동체, 부서와 기관, 위원회와 다음 세대 및 젊은이, 다문화, 복지, 그리고 미꿈소 비전센터가 아름답게 세워질 것을 기대합니다.
힘있게 전하자.
힘있게 전하자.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소중하게 기억하며 복음을 지역과 나라, 세계 곳곳에 힘있게 전하는 사역을 감당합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일하시며 구원받을 자들을 찾고 계십니다.
이천이십사 년 저에게 주신 표어는 성령의 감동으로 그리고 선한 영향력으로입니다. 이것은요, 제가 작년에 안식년을 끝내고 돌아올 때 그때 성령께서 이 마지막 트랙을 달려가는 제게 주신 그런 말씀이었습니다. 바로 이 말씀을 가지고 올해 우리가 함께 이제 힘있게 달려가기를 원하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요, 이런 기대를 가지고 있습니다. 올해는 그냥 뻔한 이야기 말고 진짜 역사가 우리 가운데 일어나기를, 진짜 변화가 우리 가운데 일어나기를, 그리고 정말 우리가 능력을 가지고 우리 주님을 많은 사람들에게 증거하는 그야말로 기가 막힌 삶을 올해 한번 살아보기를 원하고 그럴 거라고 믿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화이팅!
우리는 새 시대, 성령의 감동으로 선한 영향력으로 나아갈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능력을 힘있고 뜨거운 성령의 체험과 예수 그리스도의 아름다운 사랑을 전하는 일에 사용받는 호산나 교회가 되기를 기도합니다.